다녀왔습니다.
저녁 먹어라.
네, 엄마.
또 화장품 사왔네.
아, 이거 한 번만.
못 살아 내가.
아, 마지막, 마지막. 이제 화장품을 등록해볼까?
누르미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시키시면 로고와 함께 로그인 및 회원가입 창으로 오게 됩니다. 먼저 회원가입부터 진행하겠습니다. 고객님의 아이디를 작성하시고 원하시는 비밀번호를 정하시어 비밀번호 작성란과 확인란에 기입하여 주십시오. 자신의 피부 타입을 체크하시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시면 화장대 코드를 등록해주세요. 화장대 등록을 완료하시고 가입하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기입하신 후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화장품을 등록해보겠습니다. 등록 버튼을 누르시고 등록할 화장품을 가져와 주세요. 촬영 버튼을 눌러주시고 등록하시려는 화장품의 QR을 화면에 대고 인식시켜주세요. 화장품 정보를 잘 가져왔네요. 이제 화장품 타입에 따라 펌핑 수량을 정해주시고 하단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화장품 등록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화장품 상세 정보는 로그인 후 메인 화면에서 화장품 이미지를 클릭하신 후 다음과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피곤해. 아유, 자야겠다. 아유, 피곤해. 야, 나와봐.
내가 먼저야.
마우스. 스마트미러. 오늘 날씨 알려줘.
오늘 광주광역시 예상 최고기온은 30도, 최저기온은 22도이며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아유, 비 올 수도 있겠는데. 오늘은 8시에는 출발해야 되네. 피곤해, 아, 피곤해. 아. 다녀오겠습니다.